또또와 할머니를 위해 설쌤이 나섰습니다.
원래 이런 데서 강아지들이 살면 진짜 행복한데. 차 소리도 안 나고.
행복할 수 있도록 설쌤이 도와주세요.
아유, 뭐야, 강아지들. 야, 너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오시네.
아유, 어, 여기 진짜 자, 이런 풍경을 좀 본 적이 없는데 너무 좋네요.
오셨어요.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뭐 하고 계세요? 아, 아, 진짜 집에서 키운 배추로.
그렇죠.
근데 쟤는 왜 묶여 있어요?
저는 닭을 하도 잡으니까.
닭 잡아서?
우리 또또 잘 부탁드릴게요.
닭을 잡아도 보통 잡는 게 아니에요. 묻지도 말아요, 아주. 굉장히 아주 한 개도 없이 다 잡아.
아, 다 잡아버려요?
예, 그래도 저기 묶어놓.
저 고쳐주러 오신 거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뻐라. 야, 너네 뭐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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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앞에는
<laughs> 애기네, 애기.
흰둥이 진아와도 차례로 인사를 나누는데요.
애기요, 애기요, 원래가.
아니야, 아니야.
이게 의미인데 뭐. 응.
야, 너네 너무 행복하긴 하겠다. 여기서 이렇게 놀면. 어? 손 떼면 더 만져달라고 해? 어휴, 알았어. 어휴, 알았어.
어머 어머 어머.
애들 이렇게 풀려서 지금 이렇게 뛰어노는 거죠?
네. 그렇죠. 여기 자연에서 이렇게 어머니랑 같이 사세요.
아유, 너무 행복하겠다, 너. 아유, 얘 웃는 거 봐,
네, 힘들.
야, 착해요, 아주.
얘. 어?
착해요.
어, 너무 착해. 어떡해.
네. <laughs>
아유, 약간 외국 같아요.
아유, 너무 오지죠?
우리나라 같지가 않아요. 네.
네.
아, 여기 되게 비현실적이에요. 저기는 염소, 흑염소 뛰어놀고 있고, 저기는 지금 보니까 닭 놀고 있고.
맞아요. 엄마, 쟤 다 걷었다. 나 큰일 났다. 땅 걷었네, 저.
왜요? 무슨 일이죠?
콩.
저 어떻게 얼른, 얼른 가서 덮어.
건초? 아이고.
네, 덮고 와야 돼. 다 갔다 와도 돼요?
네.
아! 가라고!
가들은 한 군데 뭘 보면 바닥을 내야 돼.
<laughs> 이번 솔루션 쉽지 않겠는데요.
지나가, 지나가! 지나가, 힘든 가! 집에 가! 집에 가!
숨 되구만.
설쌤, 넋 나가면 안 돼! 염소는 자유를 누리고 닭도 마음껏 다니며 벌레를 잡는데 그 사이에 묶여있는 또또 해결해 주셔야죠.
얘구나. <laughs> 아이고. 야, 근데 너는 묶, 묶여 있어서 그런지 완전 누더기다, 누더기. 어?
또또야.
아유. 또또는 성격이 좀 어때요?
똑똑하다고 어디서 보면
네?
또또는 사람 좋아해요?
네, 싫어하지.
조, 좋아해요.
소리 나면 얘 때문에
성격은 너무 좋아 보이네.
그치요?
알아요. 저, 어.
아유, 근데 너 뭐 목욕도 좀 하고 그래야 될 텐데 이거.
그치?
목욕 건들면만 난리나 그랬었어요.
안 그래요. 저기서 어디서 얘 갖다 놓
예.
좀 싫어하고.
하지 마.
십몇 년 전에도
예, 싫어하고.
목욕, 목욕 시키려고 하면 싫어하고.
고사리하고 저짝으로 돌아가고 그러냐고.
얘네처럼 풀어주고 싶은데 하면 이렇게 닭 잡고 그런다는 거죠?
예.
다, 예.
그래서 못, 못 풀어요.
아,
풀어놓다면
닭을, 예. 지금도, 그러니까 지금도 닭이 왔다 갔다 하면 닭만 쳐다봐요.
에이, 골치 아픈데 이거.
잡고 싶어서.
그럼
음.
아하, 설쌤 표정이 좋지 않은데요.
머리는 이상해요.
골치 아프겠는데?
그렇죠.
저희가 그러면 우선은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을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마치 미지의 낙원 같은 최고의 자연 속에서 마음껏 뛰어노는 흰둥이와 진아처럼 우리 또또도 행복해질 수 있겠죠, 설쌤?
신동아, 신동아, 이리 와.
에휴, 이뻐.
오잖아, 오잖아. 빨리 만져줘.
응.
만져, 만져줘.
에휴, 어휴, 이쁘라. 아니, 제 어떤 욕심이 드냐면 여기를 약간 이런 공간이 있으면 그 요즘 그런 거 많잖아요.
일단, 네. 네, 페, 네, 펜션, 펜션.
강아지 펜션 그 정도로 사실 얘네 둘만 딱 보잖아요.
아, 네.
막 어떤 분들은 어, 막 뭐 방치돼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강아지들끼리 대화를 하면 얘네 둘이 금수저예요.
네. 네. 아, 아, 진짜요?
예, 강아지들 세계에서 우리나라에서 얘네가 거의 지금 일 등 먹을 거예요.
아, 저희는, 네. 아,
얘네 둘이. 얘네가 좀 짖는다라고 해서 옆집이나 아니면 그런 곳에서
뭐, 민원 들어오거나 전혀 없어요.
그럴 일도 없어. 왜?
이제 자연을 놓으니까 그 문제더라. 진드기가 문제더라고요.
진드기랑 심장사상충, 벌레 있으니까.
그래서, 그래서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진드기 있잖아요. 이렇게 목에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발라주는 거.
발라주는 거.
어.
심사한 약도 이렇게 계란에 개가, 개가지고 좀 봐.
계속 해주시고. 근데 문제는 뭐냐? 같은 공간에 살고 있는데 저놈 새끼가 마음에 걸려요.
제 마음을 알아주시네요.
그래서 보면 선생님 봐. 쟤 놀잖아. 제가 또또가 쳐도 부러워하는 거예요.
부러워하죠, 당연히.
뭐다 집 잡아봤나 뭐 했는데 얘가 첩자 잡았어.
만약에 또또도 풀려 있으면 정말 행복하게 살 텐데 지금
첩을 잡았어.
처음에 아기 때.
이렇게 묶여 있는 이유가 닭 때문에 그런
애기 때 여기서
네.
거죠.
다 때문에. 잡아가지고
또또야! 또또. 이제 지금 시무룩하네.
응.
시무룩해.
쟤 시무룩하지.
또,
지는 뭐 괜찮아요. 또또의 가장 큰 문제는 목줄을 풀고 닭을 쫓는 것이었는데요. 닭만 보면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고 순식간에 맹수로 돌변하는 또또. 이를 어쩌면 좋을까요?
어, 또 또 풀려있네?
예, 그때 풀렸어요.
아, 뜯어버리네.
막 뜯어요. 닭 뜯더라고요.
엄청나게 무거워 또 이래도.
닭 잡을 때는 리콜이 안 될 거거든요. 부르면 안 오죠.
아잖아.
얘네 둘은 부르면 오더라고요.
와요.
아까 저기서 얘 진아가 다 또 괴롭히려고 해서 불렀더니 바로 왔잖아요.
바로 와죠. 네, 네. 또 또.
그래도 그 정도는 또또도 어느 정도 불렀을 때 올 수 있는 교육들을 진행을 해보면 어, 지금 저것보다 훨씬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만나니까 그렇게 하면 되는데
네, 네.
네.
방, 방법을 몰랐죠.
평생 그 자동차
네. 닭을 좀 풀어주는 이유가 뭐예요?
술을 가서 그 자유를 주먹고 다 벌레 잡아먹고.
벌, 벌도 잡아먹고.
여기 농약 안 쓰니까.
그쵸. 농약 안 쓰죠.
아, 왜 이게 사냥본능 공격성인지 더 명확하냐면,
그렇죠.
음.
쟤는 닭 잡는 게 먹고 싶어서가 아니에요. 아마 닭 잡아서 먹지 않았을 거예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제 놀이에요.
아,
안 먹어요, 절대.
예. 아까 보니까 닭 저기까지 올라가 있던데요?
맞아요.
예.
산으로 올라가 있어.
그러면 얘는 이게 아주 재밌는 놀이가 돼버려요.
음.
아, 우리가 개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야 돼요.
아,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유전적인 행동을 하는 애들이에요.
아, 유전적인.
아기 때부터 그랬던 행동을 했다라는 거는, 또또는 새나 나보다 작은 동물이, 나보다 조, 작은 동물이 좀 빠르게 움직이거나 뛰면 나도 모르게 스위치 on이 될 거예요.
네. 네. 아, 네.
하지 말라고 하면 그땐 안 할 거예요.
네. 네.
근데 할머님이 또또 계속 보고 있을 거 아니잖아.
그쵸.
너무 본능적인 행동이기 때문에 이거는 막 뭔가를 가르친다기보다는 풀어놓을 수는 없는 상태고, 뭐 공간이 좋으니까 좀 산책을 하든가 아니면 시골에 일 미터, 이 미터에 묶여 있는 것보다는 훨씬 더 넓은 공간에서 좀 움직일 수 있게 뭔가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예, 너무 아쉽잖아요.
네.
얘네들이 이렇게 재밌게 노는데. 또 하나, 중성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그 성향은 더 강해져요.
어,
수컷 같은 경우엔 중성화를 조금 일찍 시키려고 하냐, 이런 행동이 학습되기 전에 하려고 하는 거예요.
네. 아, 저희는 제가 자주 안 오고 또 이제 엄마 혼자 계셔서 그런 거는 몰랐어요.
응. 할머니 어렸을 때 생각하면, 우리 할머님이 젊으셨을 땐 또또 같은 애들이 일 잘한다고 칭찬받았을걸요?
네. 아, 그럴 수 있겠다.
그쵸. 막 쥐 잡고.
그치. 그럴 때 칭찬하고 이제.
예, 막 쥐 잡아오면 칭찬하고, 그리고 집 잘 지키고, 우리, 우리 구역에 다른 동물들, 내가 친하지 않은 동물들 오면 쫓아내고, 그러면 걔네들이 칭찬받고, 솔직히 그때 다 그랬죠.
그치. 막 쫓아내고. 사람이 오면 그 온다는 신호를, 하- 신호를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얘는 사실 오십 년 전에 태어났으면 엄청 이쁨 받았을 거예요.
네.
아, 아깝다. 시대를 잘못 타고 났네 내가. 아, 아이고 내 신세.
할머니 목욕시키는 거 봐. <laughs> 요게 뭉친 것들이 좀 있어서 그렇지.
네.
아, 얘가 얼굴은 좀 뽀송뽀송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지? <laughs> 라고 생각했는데 이날 목욕을 했구나.
<laughs> 맞아요.
응.
<laughs>
아니, 보면 우리 할머님 세대에는 강아지들을 이뻐한다거나 이러기보단 하나의 뭐 또 도구로서 생각을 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았는데 혼자서 이런 곳에서 아이들 돌보면서 아직까지도 일하시고 이런 거 보면 진짜 좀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우리 할머니.
네. 맞아요.
네. 음.
아, 근데 저희도 조금 그럼 저한테 미안한 게 워낙에 닭을 자꾸 속상해하니까 엄마가 미워했어요.
음.
미워하니까 이제 자꾸 자꾸 이제 세월이 시간이 흐르니까 밥은 잘 주지만 어떻게 했냐는 걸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할머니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쟤도 지가 저러고 싶어서 저러는 게 아니에요.
근데 수마를 지, 지, 지고
그러니까 사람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모르니까 또 그러지 않냐고.
음, 맞아요. 어머니 말이 맞아요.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엄마 사람 아니잖아.
또또보다 더 큰 문제로 떠오른 진아.
어째? 진아야! 엄마 큰일 났다. 진아! 야! 야! 너 왜 그래?
우리 진아 이대로 괜찮은 건가요?
진아 누구 새끼예요?
또 또.
자, 예.
또또 새끼잖아요.
똑같이 따로 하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얘가 아예 그 본능이 없으면 봐봐, 봐봐, 지금도
진아 일로 와! 진아야!
엄마 가봐, 이 커봐.
봐봐, 봐봐.
진아 일로 와!
저놈 새끼 지금 말하자마자 하고 있네.
진아야!
왜요? 갑자기 무슨 일인데요? 아, 그새 또 진아가 닭을 쫓고 있네요. 어쩌려고 그러니 진아야.
진아 일로 와!
쟤 더 크면 또 할 수 있어요.
지금
그래도 진아는 부르면 오는데.
암컷이 좀 작으니까 그나마 나을 거예요.
얘 약간 그 지금 소, 소리 들었죠?
설쌤 표정도 어둡고 참 큰 걱정입니다.
네, 지금 닭이 이제 저리 가라고 얘가 달려드니까.
너도 묶이면 어쩌려고 그러니 진아야.
자, 지금 보세요. 지금 얘는 걱정해야 돼, 진아.
진아. 옆에서 어, 예.
야, 노트북에서 들리는 닭 소리에도 흥분을 하네요.
지금 닭소리 나니까 봐. 틀려. 여봐 이거 탔잖아 봐. 어. 얘, 얘, 얘는 관심도 없어.
얘는 별로 관심 없죠. 그냥 궁금해만 하고.
여봐요, 여봐요.
지금 뭔가를 가르쳐가지고 닭을 못 잡게 할 수는 없어요.
네.
그러면 관리적으로 해결을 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엄마 선생님 보고.
오늘 저희가 왔으니까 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들 도와드리고, 우리 할머님이랑 아이들 강아지 세 마리 그리고 다 더 행복할 수 있게 한번 솔루션을 시작을 해보시죠.
네. 네, 네. 네. 나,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 오늘 오시는지 모르고 있어.
설쌤의 솔루션에 맞춰서 도움을 주실 각 분야의 봉사자분들이 도착했습니다. 또또와 할머니의 사연을 듣고 발벗고 나서 주셨는데요. 무엇을 계획하신 건지 기대됩니다.
또또도 움직이는 폭이 조금 더 넓어질 수가 있고 활동 반경이 더 넓어지니까 그런 점은 좀 좋을 것 같아요.
아, 저도 장소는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조금은 그래도 활동성 있게 움직일 수 있는 공간 확보를 해주기 위한 거라서.
또또의 현재 목줄은 일 점 오 미터.
네, 한 일 점 오 미터?
이 작은 공간이 또또의 세상이었던 건데요.
네, 일 점 오에 일 점 오.
자,
요, 요 폭이, 요 폭이, 요 폭이 지금 한 칠 미터 나오고요.
네. 네.
여기에서 이제 이 미터짜리가 이제 걸려서 움직이는 활동 반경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훨씬 넓은 활동 영역이 나오기 때문에 뭐 스트레스라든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도 굉장히 효과적인 거죠.
움직이는 거니까 한 사칠에 이십팔 정도는 나오는 거죠. 네.
네네. 자, 요 거리가
도르래로 이동이 가능한 데다가 목줄 길이만 십여 미터. 활동이 훨씬 자유로워지는 겁니다.
애들 요렇게 될 거니까, 그죠? 괜찮겠죠? 그 끝을 이쪽으로 주세요.
아주 그냥 너무 호강하겠어 저거. 왔다 갔다 하고 얼마나 좋아.
또 또 다 궁금해서.
와이어 목줄이 설치되는 동안 또또도 변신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또 또 잠깐만 일로 와봐. 내가 당겨볼게요, 살살. 오, 빗으로 최대한 이제 제거하고, 만약에 밀어야 되는 부분이 있으면, 어?
음.
아, 얘 오늘 뭔가 범상치 않은 것 같은데.
왜, 왜요?
<laughs> 손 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요 밑에가 터, 요, 요, 여기 그 이거 부분, 목줄 부분.
네. 맞아요. 겨드랑이 생식기 사타구니 이 부분 사실 조금 예민하잖아요.
어. 그쪽은 밀어야 되겠, 예, 맞아요.
예민해서 저도 완전 미는 건 비추라서
네, 또또 미용이 쉽진 않을 겁니다.
네.
<laughs>
우리 선생님도 그리고 또또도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게, 그리고 지금 상태보다 좋게 만드는 게 목표. 네.
변신이 뿅! 하게 내가 나타나게 만들게요. 또 일로 와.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누더기를 입고 살아온 또또인데요.
아, 기대되는데?
과연 어떻게 변신할지 기대가 됩니다.
여기 있긴 있는데 할머니께서 여기 있어요.
좀해요 그래도. 또 와. 응?
안 가요. 여기서 할 거예요. 할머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예.
여기서 할 거니까.
드디어 누더기를 벗을 시간!
아이고 개운해. 무거웠겠다. 무거웠겠어 또또야 너. 이걸 어떻게 이렇게 달고 있었어? 여기가 이렇게 되면은 너는 지금 피부병 때문에 오래 살지 못해. 이거는 해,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거야. 여기 지금 다. 다 이게 지금 똥이랑 오줌이랑 이렇게 묻어가지고. 응?
털을 밀지 않으려고 하다 보니 어려운 작업인데요.
떼꾸정물, 떼꾸정물이.
또또가 잘 참아줘서 참 기특합니다.
아이고 깨끗해. 아이고 깨끗해.
정말 개운하겠다, 또또야. 또또가 변신하는 동안 또또의 세상도 변신 완료! 자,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한 열 배 정도, 열, 예.
얘, 얘 원룸에 있다가 쓰리룸 간 거야 이거.
여기까지, 그러니까 상당히 그래도 조그만 마당이 있는 것처럼, 예, 조그만 마당이 있는 것처럼 바꿔줬어요.
예? 예. 그죠?
이것만 해도.
풀도 왔다 갔다 하고.
얼마든지 편하게 움직일 수가 있잖아요.
가, 참 팔자 고쳤네 이제.
네네네.
<laughs> 세상에 또 또 얘 너무 좋다느냐. 어떻게 저럴 수가 있냐.
그리고 월동 대비까지 추위를 막아주는 또또 집의 비밀은 배우산. 철심 때문에 비닐이 펄럭거리지도 않겠죠.
겹겹이 자르면
음.
지금 바람, 바람 안 통하, 바람 안 맞고 들어갈 수가 있다고.
이제 여기서 바람을 좀 막아주니까 훨씬 덜 춥죠.
예. 이거 찢어진 우산.
아이디어가 너무 좋은데요. 때마침 또또가 나오는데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아직 아직 보시면 안 돼.
또또야 어째 저렇게 이뻐졌냐.
어머 어머.
어머나.
네. 와, 어떡해. 어, 엄청 보송보송해. <laughs> 너무 이쁘죠?
또 좋아하시.
또또 맞아? 어머. 신기하네? 어, 또또야. 어머머.
아유, 또또.
어, 또또 맞아?
아유, 참 이 머리 좋다.
출세했다. 봐.
이 머리 좋은 걸 미, 미워서.
어머. 네?
정말 잘생겼다 또또야.
아니, 하얀 게 많구나. 하얀 털이. 난 노란 거만 있더니.
야, 어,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신기하다.
이제 새롭게 바뀐 집 구경도 해야지
신기하네. 그래?
안 풀리게.
또또야. 아, 또또가 좋아하는 걸 빨리 보고
또또야.
손가락 두 개만 들어가면
싶은데.
응.
애들한테 물이 안 됩니다.
아유.
또또야, 너 이제
또 성형했어? 이제 네 원룸에서 쓰리룸 됐어.
제가 진짜 좀 잘생겼나 봐요.
어? 너 식구토로 생겨도 돼 이제.
걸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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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봐.
아, 됐다 됐다 됐다.
걸어봐, 걸어봐.
자, 여기 봐. 여기 봐.
아이고 이뻐라.
아유,
아이고 이뻐라. 면적이 확실히 확 늘었네.
아이고.
저렇게 잘생긴 걸, 잘생긴 걸 우리 또또 같지 않아?
에. 에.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내 남편 맞아요? 아빠, 아빠 맞아?
아주 달라졌어. 어머나.
어머, 봐, 어머, 박수.
잘 생겼는데.
야,
아이고, 또또야.
선생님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집에 들어가 봐봐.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해요. 어, 선생님 제가 지금
그래 그래.
어,
자,
너무 진짜 감동이고
어.
음,
근데 여태까지 이렇게 못한 게 너무 선생님한테 미안해요.
예, 앞으로 잘해주시면 되죠, 뭐.
어?
잘해주시면.
아 진짜 감동이에요 진짜. 응.
어,
저는 그냥 밥만 잘, 주, 잘 주고 그런 줄 알았거든요. 이렇게 방법을 몰랐어요 선생님.
네,
너무 즐거워요.
아주, 아주 좋, 좋다잖아.
네, 너무 즐거워요. 저기 보세요. 막 다 지금 사방 곳곳 가면서 다 냄새 맡아보고 싶어가지고.
어.
어떠세요?
예, 예, 아주, 아주 이뻐. 깜짝 이쁘고 저렇게 따라가 됐으니
<laughs> 이거 빼 뽑아볼까요?
자, 아, 뽑을까요?
아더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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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더의 칼처럼.
자, 하나, 둘, 셋. 와.
야, 깊기도 해라.
야,
<laughs>
이게 아더의 칼처럼 뽑았어.
예.
자, 이거 치우시고, 네.
아, 네.
여기 묶여 있었는데.
또또야, 마음에 드니?
이러면 아니, 응아 응아 응아도 말했나? 아닌데 먹은 게 없어서.
세상에 이렇게 막 뛰다니.
아, 마음에 드는구나. <laughs> 이제 우리 또또도 행복할 수 있겠다.
혹시 모르니까 우리 넥칼라 한 번만 차고. 자,
건강해 보이던 또또인데 혹시 치료가 필요한 상황인가요?
주사를 맞으면 일 년 정도 중성화 수술과 같은 효과를 보게 해주는 주사예요.
네.
우리가 이제 닭들 안에 들어가 있을 땐 좀 풀어줄 건데, 그럴 때 또 걱정이 사실 흰둥이나 진아가 지금 중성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또 새끼가 생길 수 있잖아요.
진화로. 네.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막기 위해서 오늘 이 주사를 맞을 거예요.
네.
또 중성화는 사냥 본능을 낮춰주는 효과도 있으니까요.
아, 끝났습니다. 잘 맞, 너무 잘 맞네, 주사도.
또또야, 참 잘했네.
응.
아이고, 엄마.
잘했어.
착해, 착해.
오늘도 엄청 이뻐.
어, 앞으로 이제 우리 엄마, 우리 아, 아, 앞으로 좀 마음이 좀 편하겠다, 그죠?
우리 이제 어.
지금 닭들 다 들어가 있는 상태인가요?
네.
어, 닭들 다 들어가 있는 상태니까 나와 있는 닭 없죠?
또또 일로 와.
없어요.
네, 한번 오랜만에 드래그라인이라고 해서 많이 하는 방법이거든요.
아니, 아니 엄마가 알고 계시더라.
자, 이거 진짜 좋은 꿀팁이에요. 이게 애들이 뛰어놀 때 줄, 이런 가벼운 줄을 묶어 놓으면 쉽게 잡을 수 있어요. 네. 놀아. 어, 이제 네 혼자 놀아봐.
닭이 닭장에 있을 때는 또또를 풀어서 마음껏 놀게 해주기로 하는데요.
가지 안 가겠어.
닭장 앞을 지나쳐가네요.
오케이, 오케이. 옳지.
닭장을 지나치면 옳지. 또다시 또또가 닭한테 관심을 보일 때는
안 돼. 가.
이렇게 안 된다고 알려주는 겁니다. 처음으로 마음 놓고 놀아보는 또또.
이렇게 좋아지고 있는 거죠?
지금은 이제 닭보다 더 재밌는 게 많아요.
아.
그리고 오히려 이제 약간 범위가 늘어나고 하면 이런 쪽에 풀려고 하는 것도 좀 줄어들 거예요.
음.
닭들도 되게 행복한 닭들이잖아요, 사실.
그렇죠.
밀집 사육되어 있지 않고 시간 맞춰서 놀러 다니는 정말 행복한 닭들인데 닭만 행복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 또또도 같이 행복해야죠.
과거의 또또 표정 기억하세요? 늘 무기력하고 무표정했는데 또또가 달라졌습니다.
어, 너무 행복해 보여. 제 표정이 완전히 바뀌었어.
또또야! 또또! 여기 있네! 또또!
우리 또또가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행복할 권리를 찾았네요. 실컷 놀고 나니 부르지 않아도 스스로 집으로 돌아오고요.
또또가 집에 돌아와서 쉬면 이제는 닭들이 나와 노는 시간. 잘 놀았으니 이제는 좀 쉴까.
이렇게 함께 해봤는데요.
네.
아, 우선 또또가 이렇게 미남인지 몰랐네요.
그렇게
그러니까요.
예?
참 몰랐어요.
너무, 너무 이쁘죠?
저렇게.
그리고 이렇게 한번 뛰놀게 해주고
그리고
네.
우리 와이어로 조금 활동 반경 높, 넓혀줬더니 표정도 훨씬 좋아진 것
네. 네,
아,
같아요.
맞아요.
먹고 너무 이쁘고 너무 고생 많이 했어. 이렇게 해주느라고.
아유, 아닙니다.
세상에 이렇게 생각도 안 한 걸 참, 예,
진짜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또 또 행복한
네.
도와주셔가지고 이렇게 된 거지.
모습 보니까 저희도 너무 좋고요.
이건 할 수가 없어요.
우리 할머님이랑 그리고 여기 있는 또또 그리고 흰둥이 진아 다 건강하게 오래오래 같이 사셔야
네. 네. 네.
같이,
됩니다.
네.
같이 이렇게 살지요. 이제 여태 살아왔기 때문에 더 이제 행복하게 이렇게 살 거예요.
네. 네.
아유, 아유.
저희가 또 계속해서 또 소식 들으면서 도와드릴게요.
네. 네.
그렇죠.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고생 많이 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어.
또또네에서 근황을 담은 영상을 보내주셨는데요.
그러니까 힘들잖아. 찬찬이가.
산책도 자주 하고 잘 지내고 있답니다.
삼백개 아주. 이제 놀으라고.
또또야, 할머니랑 오래오래 행복하자.
가.